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해당 영상은 어, 우리나라 주식이 좀 어려운 이유, 이제 어, 이게 좀 이유가 사실 많아요. 이유 갖다 댈 수 있는 게 많은데 오늘 케이에이치건설 요거 좀 피해 입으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이유가 있죠. 쉽진 않아요. 주식이라는 게 뭐 미국에서 태어났으면은 미국 주식 쉬웠을까? 근데 미국도 세력주 뭐 날뛰고 하는 거 보면은 어, 비슷비슷할 것 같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애초에 세력들은 그 개인들의 욕심, 탐욕 이런 거를 집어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뭐 같은 인간이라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욕심이 뭐 해외보다 뭐 이십 배 많고 이런 건 아니겠죠. 사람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경제적 부, 부에 대한 욕망, 욕구, 좀 더 편하게 살고 싶고 좀 더 쉽게 살고 싶고 가지고 싶은 거 나도 막 마음껏 사고 싶고 이런 욕구들이 비슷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이 어려운 이유, 오늘 케이에이치건설 요 녀석 지금 이제 시간에서 전환사채가 나왔죠. 전환사채 씨비 물량, 아니 씨비 물량. 그래가지고 요 국내 사모 씨비 전환 물량이 꽤 됩니다. 천이백만 주. 그리고 이게 대충 봤더니 시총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가깝더라고요. 시총 대비. 그래서 시간에서 지금 하한가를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 우리나라 주식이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입니다. 뜬금없는 예상 못한 악재. 물론 이제 이제 전환사채 이런 거는 그 회사마다 보고서 보면은 미리 좀 체크를 할 수 있거든요. 보고서를 보면서 좀 미리미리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갈 수 있는 것도 있기는 해요, 확실히. 하지만 예상 못한 악재라고 표현을 해둔 거는 모든 주식시장에 내가, 주식시장에서 내가 A라는 종목만 매매할 게 아니잖아요. 특히 우리는 세력주를 매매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같이 투자하시는 분은 있을 수도 있지만 좀 대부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세력주 매매를 하시겠죠. 테마, 재료 가지고서 매매를 하는 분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 종목 저 종목 좀 여러 종목을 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수많은 종목들, 그리고 오늘 갑자기 시세를 줘, 오늘 갑자기 주도주로 탄생해, 아, 오늘 승, 갑자기 상승률이랑 뭐 좋은 뉴스 재료 붙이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승을 시켜. 오늘 케이에이치건설 왜 올랐죠 얘가?
우크라이나 재건 이 등주였죠. 유신이 대장이었고, 얘 같은 경우 특징주 치면은 최근 여기서 이런 식으로 케이에이치건설 우크라이나 재건 공동대책위원회 참여 오월 삼십일일 이날이네요. 그 전부터 해가지고 국내 최초 뭐 집안 공법 미국 특허 보유했다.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 이런 식으로 재건 관련해가지고 시세를 줬었고, 오늘 유신 상한가하고 얘가 이제 이 등주였어요. 시장에서 재건 관련해서. 그러다 보니까 재료 붙이고 오늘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르니까 움직임 좋단 말이에요. 밑에서 장기 해평 지지하고 올라온 것도 있고, 뭐 차트 관점에는 각자 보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날그날 주도주 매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날그날 주도주에 좀 힘을 실는 게 매매 방향성에서는 절대 틀린 건 아니거든요. 옳아요. 옳아요. 맞는 방향이에요. 그날 돈이 가장 많이 터지는 종목이, 돈이라는 게 결국에는 주가 상승의 원동력, 땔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날 그날 강한 종목, 그 다음에 오늘 테마도 재건 테마 멀쩡히, 왜? 다음 달 초에 우크라이나 재건 회의에 차관 보내가지고 참석, 요런 거 있으니까 충분히 매매를 할 수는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매매하는 종목마다, 특히 뭐 컴퓨터 전업하시는 분들이면은 뭐 조금은 더 원활하실 수는 있죠. 근데 전업하시는 분이어도 사실 비슷할 겁니다. 가가지고 매수하고서 뭐 갑자기 내가 사업 보고서 들어가서 얘가 뭐 전환사채 뭐 나올 물량이 있나 이런 거 체크 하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저 종목 매매하다 보면은 이런 좀 뜬금없는 악재도 특히 재료주 테마주이기 때문에 이것뿐일까요? 씨비 뿐 아니라 뭐 대주주 매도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재료에 대한 부정, 예를 들면은 얘 재건주로 올랐죠. 근데 어, 우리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뭐 협력하거나 아직 생각 없다 이런 뉴스가 갑자기 나오는 회사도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은 반이라도 갈 텐데 뜬금없는 부정 뉴스를 붙이면서 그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주가 그대로 반납하는 회사도 여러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이거 외에도 수없이 많은 악재들이 있죠. 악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다양한 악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이제 케이에이치건설 같은 경우에는 씨비 물량이 좀 나와서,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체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 종목에 대해서 뭐 보고서 나는 시장의 모든 종목들, 아니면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보다 보면은 시장에서 전환사채들 다 체크해가지고 어디다 공유해 주시거나 아니면 자신만의 엑셀 파일에 세이브하시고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그런 분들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사실 저도 그걸 잘 안 하거든요. 그거 엄청 귀찮은 행위예요. 엄청 귀찮지만 반대로 그 귀찮음이 이런 거를 또 피해갈 수 있는 건덕지는 만들어 주겠죠. 근데 거의 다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결국 그냥 맞아야 되냐? 뜬금없이 저런 전환사채 물량 나오고 하면은 맞아야 되냐? 첫 번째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방금 설명드린 것, 드렸던 것처럼 미친 듯이 부지런하면 돼요. 미친 듯이 부지런하면은 어느 정도 피할 수 있다. 물론 대주주 매도라던가 재료에 대한 부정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죠. 근데 미리 예고된 물량 나오고 오버행 같은 경우에는 미리 예고된 물량들이거든요. 대부분이. 뭐 신규 상장 같은 경우에는 보호예수라던가 풀리는 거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그런 보호예수라던가 그런 것처럼 부지런하면은 어느 정도, 아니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laughs> 피할 수 있다. 어느 정도 피할 수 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미친 듯이가 붙습니다. 아, 저는 이거 솔직하게 못하겠어요. 저는 워커홀릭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이거는 솔직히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안 한다는 거죠. 그럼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케이에이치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그룹입니다. 케이에이치 계열. 케이에이치 그룹 과거사 장원테크랑 케이에이치 필룩스랑 해가지고 그런 거는 주식시장에서 이제 매매를 하다 보면은 그 유명한 회사들이 몇 개 있어요. 뭐 에이프로젠 계열이라던가 뭐 아니면 케이에이치라던가 뭐 해가지고 그 기업 사냥꾼 막 이런 맨, 문장 임팩트 있는 거 붙으면서 과거에 좀 문제가 있었던 그런 계열사나 그런 대표나 그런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왔다가 과거사를 좀 알아두시면 좋은 회사들이 몇 개 있어요. 회사라기보단 계열이죠. 그룹. 왜? 과거에 한번 사고를 쳤던 애들은 뒤에 사고를 또 치거든요. 지금 기억나는 게 에이프로젠 계열, 그 다음에 쌍방울 계열, 그 다음에 지금 뭐 케이에이치 장원테크 뭐 그런 애들도 있고 뭐 몇 개 있거든요. 계열이. 얘네들이 뭐 지금 당장 뭐 회사가 뭐 어떻게 됐다 이건 아니에요. 하지만 과거에 이력이 있는 애들이고 주식시장에서 매매를 하시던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되신 분들은 아시는 회사들도 있을 거예요. 아시는 이름도 있을 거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아니, 케이에이치그룹이 에이프로젠 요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딱 과거사에 어느 정도 문제가 있던 회사 계열들은 기억은 해두자. 얘네가 그 뒤에 무조건 문제를 일으킨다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거죠. 범죄를 저질렀으면은 이제 한 일, 이 년 동안 보호감찰이라던가 그런 부분들 지켜보는 거예요. 얘네가 과거에 한번 했는데 아예 깨끗한 사람들은 사실 그러진 않죠. 아무 범죄 안 저지른 사람에 대해서 경찰이 와가지고 일 년, 이 년 주기적으로 감시를 하나요? 안 하죠. 주식시장도 똑같습니다. 멀쩡한 회사, 특별하게 큰 문제 없었던 회사는 그런 이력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다지 크게 문제 될지는 않아요. 하지만 과거에 한번 문제를 일으켰거나 얘기, 좀 소동이 있던 회사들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케이에이치 계열은 한번 제가 여기서 뭐 따로 설명을 드릴 수는 없는 거고, 그런 거 과거사는 한 번씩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 막 필룩스, 그 다음에 쌍방울 이렇게 좀 엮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부분들, 쌍방울 같은 경우 이번에 뭐 주가 조작 관련해서 조사 들어갔죠. 뭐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모르지만 그런 부분처럼 과거사는 뒤에도 어느 정도 일맥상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고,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재무에 대해서 재무를 체크하시는 게 필요해요. 아까 전에 이 미친듯이 부지런하면 이거랑 어느 정도 비슷한 멘트이긴 한데, 요거는 사실 그 보고서 들어가가지고 그거까지 봐야 되는데, 재무에 대해서 체크하는 부분, 재무를 체크하자. 대부분 저런 전환사채라던가 뭐 아니면은 대주주 매도라던가 무언가 자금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멘트들은 어떤 회사에서 나올까요? 이런 문제들이 엄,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정말 탄탄한 멀쩡한 회사에서 재무 관련 어필이 저런 식으로 갖다 재무 관련 문제 발생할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은 재무에 문제 있는 회사에서 나올 확률이 높을까요? 상식적으로 전환사채 같은 것부터 해가지고 뭐 오버행 이슈들 대체적으로 기본적으로 갖다가 갚아야 되거나 그런, 즉 회사 재무가 좀 안 좋은 애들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높은 확률로. 멀쩡한 회사에서도 가끔 그냥 뭐 지분 대주주 매도 나올 때도 있기는 해요. 근데 확률적으로 대주주 매도가 주식시장에서 열 번이 나온다면은 그 중에서 일곱, 여덟 건은 회사 재무가 조금 안 좋고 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잡주들, 세력주들이 주가가 갑자기 급등했을 때 임원급이라던가 대주주급에서 매도가 나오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재무에 문제 있는 회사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환기 종목 같은 거 잘 안 하려고 하고, 환기 종목 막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주식 완전 처음 했을 때는 환기 종목 뭔지도 몰라요. 막 그냥 해요. 뭐 어우 급등하네. 하지만 매매를 하고 주식시장에서 오래 보다 보니까 아, 리스크를 최대한 일단 배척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살아남는다. 리스크, 하이 리스크가 무조건 하이 리턴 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하이 리스크랑 하이 리턴이 어느 정도 공존하는 건 사실인데 리스크가 하이면은 안 건드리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서 한 방에 끝날 수 있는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재무에 문제 있는 회사는 좀 조심조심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걸 들으시면서 아니 근데 재무 결국에는 그 보고서나 뭐 재무제표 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것까지 나 핸드폰으로 어떻게 봐? 귀찮아요. 저도 안 봐요, 사실. 저도 안 봐요. 근데 제가 중간중간 영상에서 아, 이 회사는 좀 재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다 하면서 지나가는 것들, 기본적으로 증거금 백 퍼센트. 그냥 간단하게 제일 정확한 방법은 제가 재무, 그런 기업 분석 이런 거 들어가서 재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업이익 뭐 다 적자 지속이고 다 뭐 다 마이너스죠. 빨개요. 시뻘게. 딱 안 봐도 뭐가 문제가 있어. 회사가 딱 봐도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거 지금 케이에이치건설인데 봤을 때 이런 거 들어와서 보면 좋죠. 보면 좋아요. 재무 비율이라던가 뭐 재무제표 해가지고 상태가 어떤지 보면 좋지만 귀찮잖아요. 솔직하게 주식시장에 종목이 한두 개도 아니고 내가 그 세력주들 이것저것 다 건드리는데 언제 그걸 다 보고 있어. 그러면 시간 부족할 거예요. 귀찮죠? 이런 거를 봐두면 좋지만 그러면 그 다음 차선책 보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왜? 두 눈으로 똑바로 저 금액들 멀쩡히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게 안 되면은 차선책이라도 해야죠. 증거금 백 종목 주의하고, 증거금 백은 왜 증거금 백이다? 물론 투자 주의라던가 뭐 경고 이런 걸로 증거금 백이 되기도 해요. 하지만 케이에이치건설은 증거금 백은 아니더라고요. 이런 것들 증거금 백 퍼센트, 이건 증권사마다 좀 다르거든요. 매기는 게 증권사마다 좀 달라요. 여기 뭐 진원부터 에이치엘비 계열들 쭉 다 증거금 백 퍼센트고 한데, 저런 딱지 붙은 것들 증거금 백은 간단하게 생각하시면은 해당 증권사, 사용하고 있는 증권사, 지금 저는 키움이죠. 키움에서 해당 회사에 대하여 평가가 좋진 않다. 그러니까 돈을 안 빌려주겠다는 거예요. 신용? 아, 이 회사 살 건데 신용? 아, 우리 그 회사는 신용 못 해줘. 왜? 그 회사에 대해서 신용도가 자신들이 판단했을 땐 낮다는 거예요. 빌려줄 수 없다. 삼성전자가 증거금 백 퍼센트 됐을까요? 삼성전자는 증거금 백 퍼센트가 될 수가 없겠죠. 없겠죠. 내가 증권사면 삼성전자에다가 삼성전자 매매한다고 하는데 신용 안 빌려줘? 그럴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니, 그런 회사는 없을 거예요. 증권사는. 왜? 우리나라랑 거의 같이 구군을, 구군이랑 같이 갈 수밖에 없는 회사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무게감이 큰 회사죠. 그럼 현대차는 증거금 백 퍼센트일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대신에 쌍용차. 쌍용차도 한때 잘 나갔습니다. 쌍용차 한때 진짜 잘 나갔어요, 우리나라. 근데 이 회사가 지금 이런 식으로 왔다가 정지 들어가 있고 마힌드라에서 매각하고 이번에 이제 케이지 계열에서 결국 인수를 하는 것 같은데, 요 움직임, 회사의 재무가 뭔-, 뭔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증거금 백 퍼센트를 또 매기기도 해요. 그래서 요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해당 증권사에서 그 회사에 대해서 평가를 안 좋게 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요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케이에이치건설은 증거금 백 퍼센트 아니었는데? 얘 그냥 멀쩡한데? 차트 일봉을 보세요. 일봉. 일봉 차트. 저거, 저것조차 뭐 위에 막 이런 거 못 보겠어. 일봉 차트 보시면은 어느 정도 답 나와요. 내가 이 뭐 계열 회사의 뭐 과거사도 모르겠고 재무도 모르겠고 막 부지런하지도 않아. 근데 매매는 해야겠어. 최소한 일봉 차트라도 한번 길게 보세요. 딱 봤을 때 이게 케이에이치건설이 끝이거든요. 이천십오 년부터 해서 십팔 년, 십구 년 고점 만들고 계속 밀리고 있네요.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시죠? 무슨 생각이 들까요? 여러분들은 이 회사가 딱 그냥 이 차트를 봤을 때 어, 이 회사의 미래가 기대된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나요? 어, 이 회사 뭔가 그 재무 해가지고 회사가 좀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다면은 모르겠어요. 자신만의 뭔가 엄청 탁월한 관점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배열, 역배열, 그 역배열을 지금 일 년도 아니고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째 만들고 있습니다.
역배열 회사 장기 이평도 꾸준히 내려오고 있죠. 사 년째. 이 회사가 재무가 좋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시나요? 딱 차트를 봤을 때 이런 역배열을 보면서 어, 이 회사 재무 좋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회사 재무가 좋으면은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하겠죠. 조금 조정 같은 건 시황에 따라 조정이 나오더라도 우상향을 합니다. 이차전지 애들 이런 것들, 이런 움직임이 정상이란 말이에요. 재무가 좋아질 거라고 기대가 되면은. 하지만 케이에이치건설은 누가 봐도 안 좋은 역배열이죠. 즉 차트에서 재무를 어느 정도 엿볼 수는 있어요. 최소한 이 회사가 문제가 있나? 음. 마이더스 에이아이 볼까요? 얘가 이번에 환기를 탈, 탈피를 했죠. 자, 얘가 얼마 전까지 환기였습니다. 요번 연도 초까지인가 환기였어요. 차트가 칠만 원짜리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 한 요쯤 구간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회사가 재무가 좋을까요? 나쁠까요? 누가 봐도 안 좋겠죠. 내추럴 엔도텍, 이거 옛날에 그 하수 파동 일어났던 회사인데 이 회사 회사가 하수 팔아서 먹는, 팔아먹고 사는 회사였는데 하수에 뭔가 문제 제기되면서 이렇게 점화를 미친 듯이 맞았거든요. 그리고 결국 우하향 살아남지를 못했어요. 아직까지는 거래는 되는데 중간에 이런 식으로 하다가 거의 이 년 가까이 정지도 있었고, 차트 일봉에서 어느 정도 재무를 엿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세력주는 재료 붙이면서 막 움직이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일봉 차트를 크게 늘리면 늘릴수록 최소한 그 회사의 재무 흐름이 어느 정도 윤곽은 보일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은 이거는 해야 돼요. 차트를 제가 항상 길게 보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과거 지지 저항 그런 것들을 크게 보는 것도 당연히 필요한 건데, 일봉 차트를 통해서 회사 재무 상태가 어떨지 엿볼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그 보고서 들어가서 재무제표 확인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근데 내가 그걸 못하겠어? 이거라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당일 주도주 막 움직이고 있다고 분봉만 보면서 여기서 지지고 볶고 막 여기 막 오전 고점 저항 만들었는데 돌파하고 오후에 지지해주고 또 돌파 나와. 어, 여기 또 저항 지지. 저항 만들고 지지해주고 반등 나와. 와, 여기도 또 돌파 나오고 지지해주고 반등 나와. 아, 좋다. 회사 좋다. 탄탄해. 오늘 좋아. 주도주야. 라고 오늘 분봉만 보면 그렇게 판단이 드는데, 일봉상 누가 봐도 시세 줬다가 좀 안 좋은 역배열이고, 이거를 늘렸더니 더 큰 문제의 산들이 보이죠. 즉 시야가 너무 좁으면 안 돼요. 어느 정도 가끔씩은 한 번 정도라도 크게 보시고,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걸 보면서 리스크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예상 못한 악재 뜬금없이 맞으면 열받잖아요. 최소한 확률이라도 줄일 수 있는 거는 내가 해봐야지. 그냥 이유 없이 맞고 나서 아, 재수없네 시장. 물론 재수없는 거 맞아요. 재수없는 거 맞아요. 하지만 이런 부분을 통해, 이런 움직임 해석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피해가거나 최소한 비중을 줄인다거나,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오늘 상한가에서 일단 반 팔고 종가에 그냥 날렸죠. 왜? 회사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래서 얘는 오버나이트을 잘 안 하는 거예요. 회사가 상태가 예전부터 조금 문제 있거나 하면은 저 전환사채 같은 거 장중에 나오시는 거 본 적 있나요? 대부분 다 시간에요. 시간에 갑자기 뭐 한 뭐 네 시 아니면 다섯 시 혹은 막 다섯 시 오십구 분 아니면 장 마감하고 올빼미 공시라고 하죠. 그런 거는 이제 좀 삼월달 올빼미 공시 같은 거는 그 상폐 시즌에 좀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런 것처럼 좀 더러운 회사들에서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그 더러운 회사들을 좀 기억하시는 게 좋고, 처음은. 그리고 그 더러운 회사에 대해서 재무 체크도 필요해요. 더러운 회사가 왜 더럽겠어? 재무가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것조차 하기 싫어? 그럼 최소한 증거금 백이라던가 일봉 차트 요런 것들을 통해서 필터 처리를 하는 거죠. 아, 이 회사는 오버나이트 좀 해도 되겠다. 아, 이 회사는 뭔가 좀 리스크가 있어 보이는 일봉인데 아, 좀 조심해야겠다. 혹은 과거에 이력이 있으면은 더 조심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게 결국 쌓이고 쌓여서 자신들만의, 자신만의 아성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뜬금없는 악재에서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성이 하나씩, 성벽, 벽돌, 아기돼지 삼형제의 막내처럼 벽돌 처음에 쌓을 때 다 욕하잖아요. 어, 언제 어느 세월에 하냐고. 근데 그런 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는 늑대가 흔들 수 없는 그런 탄탄한 벽돌집이 되죠. 이거 정말 별거 아니잖아요. 봤을 때. 아, 이거 누가 몰라. 보시면서 그런 생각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누가 몰라. 아는데 결국에 나온 거 재수없는 거 아니냐. 재수없어서 맞은 거 아니냐. 하지만 재수없어서 맞은 거 맞다라고 치더라도 피할 수 있는 방향도 분명히 존재를 하긴 했어요.
내가 조금 부지런해서 재무, 그 사업 보고서 이런 거 체크했을 때 어, 나올 수 있구나, 오버행을 체크를 했었더라면, 혹은 회사 이런 것 때문에 좀 조심해야겠다 생각을 한번 했었더라면, 혹은 일봉 차트 봤더니 어, 역배열 좀 조심해야 되겠는데, 그런 것들 한 번, 두 번, 세 번 어느 정도 피해갈 수 있는 조건들이 있긴 있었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안 하시죠. 안 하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그 재수 없는 거를 나중에 또 겪으실 가능성이 높아요. 이 별거 아닌 게 재수 없는 그 주식 시장에서 어느 정도 다는 막아줄 수 없어요. 모든 백 퍼센트를 막아주진 못해. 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열 번 맞을 수 있는 거 그래도 한 다섯 번으로 줄여주고 하는 습관들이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쉽지 않은데 이런 것들이라도 좀 기본 내 걸로 만드시는, 정말 어떻게 보면 기초예요. 보시면서 다 기초라고 생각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기초를 안 하시잖아요. 영상 항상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해보신 분 없길 바랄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